안녕하세요, 강병호입니다. 이번에는 대출 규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. 최근 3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대출 규제가 많이 강해지면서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렇게 대출 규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장의 사이클을 꺾지는 못하고요. 시장의 속도를 제어하는 역할 정도만 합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의 과거를 보더라도 그리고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관찰할 수 있는 현상이고요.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대출 규제를 포함한 각종 부동산 정책은 실수요자와 정부 간의 의지력 싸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어떤 의미냐고 하면, 이번에 대출 규제가 나왔잖아요. 정말로 대출을 해야 되는 분들은 대출을 다 내셨습니다. 대출 규제를 봤을 때 특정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지 않겠다는 의미였고 모든 은행에 대한 대출 금지가 아니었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필요하신 분들 또는 정말로 의지가 확고하신 분들은 대출이 되는 은행을 찾아서 대출을 내셨습니다. 그러면 어떤 분들이 대출을 못 내셨을까요? 이번에 한번 가볍게 투자를 해볼까? 아니면 이번에 한번 갈아타기를 해볼까? 라고 가볍게 마음먹으신 분들이 대출을 못 내시고 실제로 실수요로 이어지지도 못했습니다. 즉, 그 사람이 얼마나 진심으로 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시기였던 거죠. 시장이 올라있고 또 앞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예상되는 경우에 정부는 규제 정책을 냅니다. 그런데 실수요자분들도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될 때 포지션을 잡으시잖아요. 즉, 우리가 매수하려고 했을 때 또는 갈아타려고 했을 때 최소한 우리는 가격이 유지되거나 아니면 오를 거라고 바라보고 베팅을 하는 거고, 이 상황에서 규제가 가중되는 거는 정부 또한 앞으로 주택가격이 오를 거라고 본다는 겁니다. 즉, 우리의 포지션을 크로스 체크할 수 있는 도구 중에 하나가, 현상 중에 하나가 정부의 대출 규제인 거죠. 그래서 대출 규제가 나오거나 각종 부동산 규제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네거티브하게 바라보기보다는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또 내가 여기서 어떤 포지션을 취하거나 어떤 대응을 해야지 잘 될 것인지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부의 규제는 항상 그 의도대로 움직이는 건 또 아닙니다. 정부의 규제가 된다고 해서 시장이 정부가 바라는 대로 느려지거나 상승폭이 제어될 때도 있지만, 정부 또한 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승폭이 오히려 높아지거나 아니면 사이클이 더 빨라지는 경우도 종종 관찰되어 왔습니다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요. 그래서 우리는 시장을 명확하게 보고 우리가 포지션을 잡고 생각을 뚜렷하게 목표대로 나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내 집 마련 그리고 투자 성과까지 올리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